어이, 자네 힘내라고. 궁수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네. 자, 누구보다도 섹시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이디부터 만들고요. 게러스. 오케이. 자, 캐릭터는 만들었고요. 세랄게 거울 빌려오기. 오늘의 목표는 1차 전직입니다. 오케이, 로저 말 걸고. 좋았어. 다음은 토드. 얘들아, 파랑달팽이 나온다. 여기서부터. 이게 메이플스토리가 그래픽은 굉장히 귀엽지만 게임 자체는 굉장히 사악한 게임입니다. 야, 처음부터 빨간 달팽이 이거 봐. 겁나 센 거 봐. 나는 퀘스트 다 깼는데 레벨 10을 만들어주는 녀석이 있단 말이야? 페티트 여기 있다. 오케이, 됐다. 궁수 근데 전직은 어디서 하는 거냐? 궁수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아하.
레벨 20까지 사냥하기 귀찮다면 환승 채널에서 월묘 돼지팟이나 노돼지팟 구해서 육성 가능.
환체 go go. 그 파티 퀘스트 특성상 저거를 못하면 욕먹잖아. 형은 월묘 대충 알아. 파티 어떻게 파냐? 아, 여기 있다. 윤양반. 아, 파티 초대. 받았다.
떡 누가 먹었냐? 먹지 말라고 말했잖아.
<laughs> 형은 월묘 대충 알아. 너 어디 있는데? 너 여기 왔다. 여기 왔다. 뭐야, 너 아이디가 이거 맞아? 이 새끼 미친 거 아니야? 돌았어? 아, 후배를 위하는 사람이라는 거야? 예. 우리 <laughs> 유교 방송이에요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예? 야, 사람이 많다고 빨리 끝나는 건 아닌 것 같아. 와, 거진 1시간 정도 했나? 1업 했다, 1업. 오케이, 세계여행 가자! 어이, 여러분, 파티 사냥 하실래요? 같이?
20부터 30까지 커닝시티 파티퀘스트나 중국 상해 오리나 닭 아니면 슬리피우드 개미굴 사냥하면 됨.
오! 오, 들어갔다. 좋았어. 야, 근데 이거 use map 같은 거라며. 여기서 매크로 돌려도 되는 거야?
이 뭔 개소리야!
다 모았다. 아니, 근데 나 2차 했는데 왜 명중률 증가 이거 마스터를 못했냐 이거? 궁수는 왜 이게 남아? 뭔가 내가 잘못했나? 잘못 키웠나? 레벨 30 됐는데 왜 저 스킬이 남냐? 야, 좋았어. 이제부터 헌터로 전직해가지고 헌팅하러 다니자. 뒤졌다. 다 끝났다. 던전으로 가는 길에 있는 궁수 전직 교관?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찾았다. 30개, 30개. 야, 진짜 궁수 진짜 개쓰레기야. 진짜 궁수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 진짜. 와, 점프샷도 안 되고 애들 준내 밀려오는데 개처 맞으면서 잡아야 돼. 나 무슨 전산줄? 됐다. 30개 다 모았다. 됐다. 끝났다. 헌터 가자. 야, 나 헌터 됐다. 헌터 윤양반. 됐다. 얘들아, 헌팅하러 가. 역해 어딨어? 역해. 어이, 역해 없나? 아니, 어떻게 내가 헌터로 전직을 했다고 역해가 한 명도 없을 수가 있나? 어? 꼬실라 했는데 아쉽구만. 어이, 자네 힘내라고. 궁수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네.